11월 12일 띠별 오늘의 운세 먼저 쥐띠입니다. 작은 인연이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친절이 행운도 불러옵니다. 소띠 현실적인 선택이 필요합니다. 마음의 균형을 잡으십시오. 호랑이띠 주변에서 도움의 손길이 옵니다. 고마움을 표현하세요. 토끼띠 실속이 우선입니다. 감정보다 현실을 택하십시오. 용띠 자신감 있는 태도가 주변을 설득합니다. 뱀띠 묵묵한 노력이 빛을 봅니다. 오늘은 느려도 괜찮습니다. 말띠 추진력은 좋지만 성급함은 손해를 부릅니다. 양띠 재정운, 금전운이 좋아집니다. 투자보다 저축이 괜찮습니다. 원숭이띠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하루 메모하십시오. 닭띠 주변에 귀인이 나타납니다. 열린 마음이 복을 가져옵니다. 개띠 말보다 행동이 신뢰를 줍니다. 실천으로 보여주십시오. 돼지띠 유쾌한 대화 속에 좋은 인연이 피어납니다.